대구 최초의 관광 호텔이 들어선 것도 바로 이곳 수성못이었습니다. 언제였을까요?
1960년도에 이제 개관이 됐거든요.
네.
당시에는 그 서울의 1급 호텔이었다고 하는 워커힐 호텔만큼 그만큼 명성이 높았다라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. 근데 사실 그런 평가를 받게 됐는 데는 한 인물이 한 분이 있었는데 이 호텔에 202호를 자주 이용을 했던 한 단골 손님이 한 분 계셨다.
네. 자주요? 자주?
그
그러면 외국 국비는 아닌가요? 자주 왔다고요?
국내인인데 202호만 사용을 했고 단골 손님 한 분이 계셨는데 혹시
아, 여기서 약간 그 뭐랄까 저에게 혼란을 주기 위해서 60년에 호텔이 개관했다 하신 것 같은데 그 이후로 202호를 썼을 수도 있잖아요. 그죠?
제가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정답은?
바로 박정희 전 대통령이에요.
아.